국내 진출에 성공한 이네오스가 또 다른 신차를 공개했습니다. 남자들의 가슴을 뜨겁게 달군 디자인부터 독특한 powertrain까지 흥미로운데 디자인과 제원, 출시일 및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레나디어를 통해 국내 안착에 성공한 이네오스가 최근 또 다른 신차를 선보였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친환경 off-roader 이네오스 퓨질리어인데요. 공개됨과 동시에 전세계의 이목을 끈 퓨질리어는 불어로 소총수라는 뜻을 가지며 디펜더의 몸매와 G바겐의 얼굴을 가진 것이 큰 특징입니다. 또 재미있는 점은 G바겐의 위탁 생산업체인 마그나 슈타이어가 개발과 생산에 참여해 높은 완성도와 품질을 기대해볼 수 있죠. 이네오스에서도 이를 공개하며 장기적인 자동차 제조사로서의 의지를 확고히 한다 밝힌 만큼 역대급 스펙으로 기대를 모으는데 과연 어떤 특징을 가졌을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외신에 따르면 178인치, 즉 4520mm의 전장을 가져 그레나디어 대비 한 체급 작은 크기를 보일 것이라 전해집니다. BMW X1과 비슷한 준준형급입니다. 군용차의 느낌이 물씬 나는 전면에선 디펜더의 볼륨과 G바겐의 디테일이 합쳐진 모습인데 두터운 보닛과 둥근 LED 헤드램프로 인해 G바겐의 모습이 더 연상되기도 합니다. 전동화 powertrain이긴 하나 뻥 뚫려있는 그릴은 셔터를 여닫을 수 있고 보조 조명이 탑재됐네요. 범퍼부의 디자인은 랭글러의 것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측면에선 주행거리 개선을 위해 여느 정통 off-roader 대비 짧고 낮은 실루엣이 돋보이며 앞뒤 overhang이 극단적으로 짧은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둥글고 두터운 볼륨을 줘 디펜더의 디자인을 계승한 것은 확실해 보이죠. 다만 여기서도 G바겐의 특징들이 합쳐진 모습입니다. 루프와 차체를 구분하는 검은 가니쉬와 차체의 waterline이 그와 유사한 특징을 만들어내죠. 간혹 이 waterline이 그어진 높이까진 도강이 가능하다는 의견도 보이지만 이는 디자인의 한 요소일 뿐이기에 무리한 도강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고추선 C필러를 강조하는 여타 off-roader들과는 달리 퓨질리어는 살짝 기울어져 그만의 개성을 더하네요. 노출형 도어 힌지는 터프한 느낌을 살려주고 16에서 17인치로 추정되는 휠과 all-terrain 타이어도 멋들어집니다. 후면 역시 개성 넘치는 모습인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냉장고처럼 열리는 양문형 트렁크입니다. 양쪽의 크기를 달리해 비좁은 공간에서도 개폐가 가능하게 설계한 것이 느껴지네요. 오른쪽 창에만 와이퍼가 장착된 것도 특이한데 핸들 위치에 따라 후방 시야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도 궁금해집니다. 둥글고 단순한 테일 램프도 재미있고 범퍼부는 특히나 강인해 보이네요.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10,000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TV 47만원, 정수기 30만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두 번째 특징, 실내입니다. 아직까진 내부 이미지가 공개되진 않았으나 그레나디어보다 더 현대적인 디자인을 예상할 수 있는데요. 외신에선 그레나디어의 12.3인치 메인 디스플레이와 범용적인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의 조합을 예상하며 경비행기 같던 이 구성을 벗어난 새로운 레이아웃을 기대하고 있죠. 일각에선 두 디스플레이를 기반으로 랜드크루저와 비슷한 구성을 기대하고 있네요. 외관 디자인이 현대적으로 바뀌며 콕핏 같은 레이아웃을 내려둔 것으로 보이는데 개인적으론 그레나디어의 개성을 좋아해 다소 아쉽긴 합니다. 5인승만을 제공하며 차체 대비 큰 트렁크 공간을 예고했죠. 세 번째 특징, 제원입니다. 가장 주목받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 현재 테스트가 진행 중인 퓨질리어는 삼성 SDI 배터리가 전용 플랫폼과 함께 탑재될 예정입니다. 일반적인 순수전기 all electric과 소형 가솔린 엔진이 탑재된 range extender electric, 이렇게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하네요. 순수전기차의 경우 약 400km의 주행거리를, range extender의 경우 전기 powertrain을 기반으로 소형 가솔린 엔진이 발전기에 동력을 공급해 약 670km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개발 중이죠. 충전할 여력이 없는 험지에서도 가솔린을 통해 부가적인 동력을 얻을 수 있다 밝혀졌는데 램 1500 램차저가 보여준 전기 가솔린 하이브리드와도 비슷해 보이네요. 일부 외신에선 250마력 이상의 힘과 50km가 넘는 토크를 예상하며 상시 사륜구동 및 다양한 주행 모드를 지원합니다. 마지막 출시 및 가격입니다. 올가을 상세 제원 및 구체적인 출시일 등을 확정하고 사전 계약에 돌입할 것이라 밝혀졌는데요. 글로벌 출시는 빠르면 2026년 하반기를 점치고 있죠. 가격의 경우 그레나디어보다 상승한 8에서 9만 유로, 한화 약 1억 1000에서 1억 3천만 원대의 가격을 예상하는 분위기입니다. 크기와 성능 그리고 지향점이 비슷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프 레콘이 직접적인 경쟁자로 점쳐지며 한화 약 8천만 원대로 출시될 레콘에 비해 다소 높은 가격이 책정되었죠. 경쟁할 급은 아니지만 EQG가 2억 원 초중반에 출시될 예정이기에 반값 가격에 그의 비주얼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겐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이네오스 퓨질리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